반갑습니다. 여기는 훈춘역이고 오늘은 제가 지금 연길에 가는 날인데 티켓을 구매하고 그리고 요즘은 그 티켓을 따로 주지 않습니다. 영수증만 가집니다. 그래서 신분증하고 여권만 있으면 그냥 들어갈 수가 있거든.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분증하고 여권은 무조건 잘 챙기셔야 합니다. 예. 지금 급해갖고 내가 지금 할 말이 다 했는데 지금 가야 돼갖고 일단 한번 가겠습니다. 08 08 08F 08 08면 여기 있구나. 08 08F. 여러분들 중에서 꼭대 탈 때 일찍 일찍 오셔야 합니다. 공항과 똑같습니다. 거의 몸 검사하지, 짐 검사하지, 여권하고 신분증을 또 스캔해야지 하니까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린다고. 1분만 늦어도 제가 지금 이 버스를 놓칠 뻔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좀 빨리빨리 다니시길.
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속열차의 운행 안전을 담보하기 위하여 열차 안에서 흡연 금지입니다.
연길에 왔습니다. 여기는 연길서역이고 먼저 택시를 타야 될 것 같아. 你好。炭口加烧烤，天池路口。哦，我是来找人的。
看一下。
啊？这两桌，那好像还没到吧？那我先坐吧。三位。
三个人啊，坐一走吧。
아, 비 와갖고서 갑자기 옷을 챙겼다.
잘했다. 뭐 있다고 뭐 이리 상이라.
옷이하고 이거는 여행할 때 한국 와서 산 게다. 배낭여행 가봐 좀.
진짜 이야, 괜찮다.
오랜만에 인사해라.
안녕.
저 미국에서 만났던 친구인데 연길에 와서 같이 식사하게 됐습니다. 저는 친구가 밥 다 먹고 지금 오후에 지금 또 볼 일이 있어갖고 지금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봅시다.
다음에 봅시다. 빠이빠이.
빠이빠이. 여기는 천지대교. 제가 연길 사람이 아니어갖고 길을 잘 모릅니다. 그냥 택시 타고 가야 된다 일단. 그나저나 택시가 잡히지가 않는데.
到严大对面吧。
好嘞，网红墙那儿呗。
对，网红墙那边。
我看你拿那家伙事儿像。
微信吧。
啊，这儿。慢着啊。
哎，谢谢。 예, 네, 왔습니다. 네, 여기 지금 다쉐청에서 왕홍창 그쪽으로 중간 사이 정문 앞에 보이지가 않지. 괜찮습니까?
예, 예.
카메라 이롭지?
예전에 찍었습니다. 예. 여기 왕홍창 왔으니까 왕홍창 어디 커피숍 한번 들어가 보이죠.
커피숍, 예, 뭐 모르니까, 예, 그냥
예. 예. 여기 너무 제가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다 보니까 예, 예.
아, 사람이 많다고.
그래서 저희 예.
저번에 우리 갔던 거기 조용했는데 저기
저번에 갔던 거기, 아, 거기 수상시장 거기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난 여기도 잘 모르거든. 왕홍창 무슨 모른다. 뭐가 뭔지도.
여기에 유명해지고 상가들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들어와서 이런 이 가게 간판 이게 바꾼 지위가 많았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연길 연변대학이고 그다음 여기는 왕홍창. 내가 저녁에 한번 더 찍겠는데 한번 보죠. 잠깐만 일단 사람 엄청 많잖거.
예. 그때는 오늘 원래는 이제 날이 좋으면 사람이 더 많습니다. 근데 오늘 같은 날에는 그래도 사람이
카페 한번.
예, 보통 이 추운 날에는 사람이 안 나온단 말입니다. 그런데도 이제 왕홍창에는 사람이 많습니다.
간단한 소개 가능한 거예요.
예, 이제传媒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유튜버고요. 예, 유튜버고 지금 이제 남자님이랑 이제 같이 이제 일을 같이 이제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여기는 먹자 오랜만이니까.
예, 먹는 것만 먹습니다.
먹는 걸 뭐. 여기 이런 TV가 어마어마할 텐데.
예전과 비교하시기에는 지금 이렇게 왕홍창을 이렇게 떴잖까.
네.
예, 그래가지고 이 가격이가 지금 이게 화양지혜란 말입니다. 여기가 화양지혜인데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그러니까 셋집도 보통 셋집의 거의 3분의 1이 조금 더 비쌉니다.
가로수길라는 그런 커피숍.
바로 이 커피숍. 예.
아, 저기 백종원
아, 바이낸스 그러니까 저 솥발 저기도 예.
백년 시고판.
아니 저 백종원이 저 안에 갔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지금 계산한 거 아니면 밥 먹고 계산한
여기 써마 뭐 여기서 그러니까简单 할 수 있습니다.
요즘 중국에 와서 내 느낀 게 뭐냐면 식당 와서 밥 먹을 때 보통 뭐 외국 나라는 먼저 식사 끝나고 결제하잖아. 근데 요즘 중국은 식사하기 전에 결제를 먼저 지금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다 그런 건 아니지.
예, 맞습니다. 문제는 이게 얘를 주로 이제 써하지만은 얘 없이 그냥简单 하면 되겠습니다. 거기는 식사 끝나고 돈 이렇게 드립니다.
비빔밥 두 개 시켰는데 38원 나왔습니다. 사이드에는 미역국 하나 나오고 그리고 김치 나오고, 김치가 이 미역국은 셀프입니다. 예. 돌솥 비빔밥, 참치 돌솥 비빔밥. 예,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예, 마무리는 여기 연변 왕홍창 한번 구경하세요, 여러분들. 여기 왕홍창인데 여러분들 사람 얼마나 많은가 보세요. 현재 7시인데 사람이 이렇게 많습니다.